행복한자이공인중개사와 함께하는 염리4구역 재개발의 모든 것 같이 알아볼까요? 최고의 전문가와 함께하는 마포구 재개발 문의 행복한자이공인중개사 02-701-1116번으로 연락주세요. 현재 염리4구역 재개발 현황입니다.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요건 사전검토 요청 동의서를 진구에 제출하여 주거정비지수 70점을 충족하였고 사전검토가 통과되었습니다. 자치단체인 마포구청은 주거정비지수 충족으로 구역지정 사전타당성 조사를 위한 사전검토가 통과되었음을 서울시에 보고한 상태입니다. 정비구역 지정권자인 서울시 검토 및 협의 후에 자치단체인 마포구청의 구비로 예산을 잡아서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를 위한 입찰 예정입니다. 현재 염리4구역의 모습입니다. 상당히 낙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신촌그랑자이, 마포 프레스티지자이, 마포래미안 푸르지오 등 마포의 대장주격 아파트들로 둘러싸여 있는 최고의 프리미엄급 인프라 구축으로 초역세권 명품 아파트 자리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현재 초기 투자 상태이므로 어느 정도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 가치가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투자는 어느 정도 금액으로 가능한가요? 초기 투자 자금은 3억대 초반으로 지분 전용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 있습니다. 현재 4억 3천에서 6억대까지 원룸, 분리형 원룸, 투룸 등 다양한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전문가와 함께하는 마포구 재개발 문의 행복한자이공인중개사 02-701-116번으로 문의 주세요.